이게 경보장치라고 써 있어요. 이 경보장치가 무슨 식 경보장치냐? 예, 기계식 또는 배수식 경보장치입니다. 이 전기식입니까? 아니잖아요. 기계식이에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retarding chamber에서 이렇게 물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물이 이 부분을 이렇게 지나가잖아요. 지나가면 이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이 부분을 치게 됩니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이 부분을 치게 돼요. 그리고 미국에서는 이것을 뭐 기계식 또는 배수식 경보장치, 이건 워터 모터공이라고 합니다. 예, 워터, 뭐 들어보신 적 있을 거예요. 예, 기사책이나 이렇게 보다 워터 모터공 이런 게 있어요. 이게 워터 모터공입니다. 미국 사람들은 경보장치를 전기식을 신뢰하지 않아요. 기계식을 신뢰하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일화인데요. 이태원에 미국 사람이 2층짜리 집을 하나 샀어요. 지하 1층에 지상 2층. 깜짝 놀라는 겁니다. 소방 설비가 없다고. 그래서 당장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설계하고 감리하고 시공하고 다 붙여가지고 완벽하게 좀 해달라고. 제가 아시는 기술사 분께서 이쪽에 감리를 했어요. 그런데 이 경보장치를 반드시 워터 모터 공을 해달라고. 아, 전기식으로 신뢰도가 낮으니까 기계식 해달라고. 이 구하는데 엄청 힘들었다는 거죠. 없어서. 우리나라는 기계식 어디 있어요? 전기식만 있지. 그쵸? 그래서 구하는데 어려움을 겪었다고. 네. 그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자, 이 밸브는 평상시에 폐쇄되어 있어야 되고 이 밸브는 평상시에 개방되어 있어야 되죠. 그러면 여기가 폐쇄되어 있는데 여기는 개방되어 있고 어디가 막혀 있어요? 여기가 막혀 있죠. 뭐에 의해서 막혀 있어요?
네, 클래퍼에 의해서 막혀 있어요. 그죠? 클래퍼에 의해서 막혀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물이 이렇게 들어가든 또는 이렇게 들어가든 지속적으로 들어가게 되면 경보를 울릴 텐데, 그죠? 자, 경보를 이렇게 해서는 이렇게 울려주고요. 이렇게 해서는 어디요? 방재실에 알려주겠죠. 그죠? 방재실에 알려주는 거는 기계식으로 할 수가 없죠. 그게는 전기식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쪽으로 물이 들어가고 이쪽으로 물이 들어가면, 자, 이 밸브를 개방하게 되면 물이 들어가서 시험을 할 수 있는 거죠. 이 밸브를 열면 어떻게 돼요? 이 밸브를 열면 물이 이렇게 나가고 클래퍼는 열리고 물은 계속 올라가고 이 구멍이 열려서 클래퍼에 의해서 닫혀있던 구멍이 열려서 물이 지속적으로 가고 경보 시험이 되겠죠? 또 말단에 있는 시험 밸브를 열게 되면요. 말단에 있는 시험 밸브를 열게 되면 또 시험이 되겠죠? 네. 그래서 이 클래퍼를 개방하고 배수 밸브를 열어서 클래퍼 개방 시험, 말단 시험 밸브를 열어서 클래퍼 개방 시험. 근데 이 경보 시험 밸브는 클래퍼 개방하고는 관계가 없죠. 자, 클래퍼가 이렇게 좀 덜 닫혔습니다. 이물질이 있어요. 이 부분이 시트가 손상이 돼가지고 샜습니다. 완전히 다 닫혀 있어야 되는데 닫힐 수가 없어요. 그럼 지속적으로 물이 들어갈 수가 있잖아요. 자, 말단 시험 밸브에 뭐가 있어요? 화재 안전기준상으로 뭘 설치하게 돼 있죠? 말단 시험 밸브. 말단 시험 배관에. 예? 개방형 헤드 또는 반사판 및 프레임 제거된 orifice를 설치할 수 있죠. 자, 그리고 여기에 밸브가 있어야 돼요? 없어야 돼요? 당연히 있어야죠. 이 개방형이니까 밸브 없으면 다 새잖아요. 그죠? 압력계 설치에 대한 화재 안전 기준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죠? 자, 여기에 압력계를 설치해 봅니다. 배관을 이렇게 해서 압력계를 설치하는데 압력계를 이렇게 현장에서는 설치되어 있죠? 그죠? 여기 이제 밸브, 볼 밸브 하나 있고. 자, 이 압력계는 이 전압, 정압, 동압 중에 무슨 압을 측정을 하죠?
네, 맞습니다. 정압을 측정을 해요. 정압을. 이 압력계는 정압을 측정을 합니다. 그러면 정압을 측정한다는 건 뭔가 물이 이렇게 흐르는데 얘가 지금 90도 각도로 설치가 되어 있잖아요. 우리가 압력은 감마분의 P, EG분의 V제곱, 이게 전압이에요. 얘가 정압이고 이거는 동압이라고 해요. 근데 물이 이렇게 흘러가는데 분명히 얘는 이 간벽에서 구멍이 뚫려 있다는 얘기예요. 이 간벽에서의 속도는 최고 속도예요? 아니면 속도가 있어요? 아니면 속도가 0이에요? 0이죠. 여기서는 최고 속도, 여기는 속도가 최저 속도인 0을 나타냅니다. 그러면 이 부분이 0이잖아요. 이 구멍은 속도가 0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게 0이니까 이것만 측정이 되잖아요. 정압이죠. 근데 이제 여기에 배관이 이렇게 있는데, 물이 이렇게 흘러가요. 근데 이렇게 압력계를 설치를 했어요. 압력계를 이렇게. 자, 이렇게 설치하면 이거는 뭔데? 정압만 측정이 되는데, 이렇게 설치하면 속도압도 구멍으로 들어가잖아요. 무슨 압이라고 얘는? 예, 얘는 전압이 측정이 되죠. 자, 이렇게 옥내소화전 노즐이 있어요. 노즐 밖에서 피토 게이지 측정을 합니다. 노즐 밖에서. 노즐 밖은 무슨 압이에요? 대기압이잖아요. 대기압은 얘가 0이에요. 그래서 얘는 무슨 압만 측정이 돼요? 얘는 동압이 측정이 되죠. 동압이. 그래서 얘는 동압 측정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노즐 선단에서의 방수 압력 환산 수두다. 같은 말이 잔류, 속도 수두다 이런 표현을 쓰죠. 그래서 노즐 선단에서의 방수 압력 환산 수두 같은 말이 잔류 속도 수두예요. 자, 우리가 아주 이상한 게 있어요. 우리나라는 아직 정리가 어마어마하게 돼야 되는데, 이 압력계 설치에 대한 화재 안전 기준이 있어요, 없어요?
말단 시험 밸브, 말단 시험 배관에 압력계를 반드시 설치하시오. 이런 화재 안전 기준 없습니다. 그죠? 근데 현장에서는 100% 설치하고 있어요. 그죠? 좀 이상하지 않아요? 화재 안전 기준이 없는데 현장에서는 왜 100%를 설치를 하고 있을까요? 또, 이 지금 스프링클러 설비잖아요. 스프링클러 설비에 압력을 측정하는데 스프링클러 설비에 옛날에 이제 지금은 이제 삭제가 됐는데 옛날에 점검기구에 뭐가 있어요? 점검기구에 예? 피토 게이지, 즉 방수 압력 측정계가 포함이 돼 있어요. 그러면 걔가 여기 아니면 어디에서 사용을 해요? 사용할 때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해서 피토 게이지 가지고 여기서 측정하지 않으면 다른 데서 측정할 게 없다고요. 옛날에 소방기술사에 한번 출제가 된 적이 있어요. 말단 시험 배관에 압력계를 설치하지 않아도 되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쓰시오. 그럼 여러분은 뭐라고 쓰겠어요? 이게 이제 소방을 아는 건데. 1번 화재 안전 기준에 설치를 의무화하지 않고 있다. 2번 동압을 측정하는 게 아니고 무슨 압을 측정한다? 정압을 측정하기 때문이다. 세 번째, 말단 시험 배관에 걸리는 압력을 압력계가 없어도 피토 게이지로 측정할 수 있다. 그죠? 자, 그리고 또 하나 이유는 반드시 이것을 측정을 해야 될까요? 라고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이 방수압 측정에 의미가 있을까라고 해요. 자, 스프링클러 헤드 한 개예요. 이 스프링클러 헤드 하나가 개방됐을 때 물이 많이 나올 수도 있고 적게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설치한 취지가 뭐냐? 우리가 폐쇄형 스프링클러 헤드가 수백 개, 수천 개 쫙 설치가 돼 있어요.
이 밸브를 열게 되면 그 중에 하나가 열린 꼴이잖아요. 그것도 어디 가요? 압력이 높은 쪽이 압력이 가장 낮은 쪽이. 압력이 가장 낮은 쪽이 하나 열린 꼴이잖아요. 그죠? 그래요. 하나가 열렸어요. 말단 시험 밸브가 열린 게 아니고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제일 끄트머리에 있는 폐쇄형 스프링클러 헤드가 화재가 나서 터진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서 물이 나오겠죠. 그죠? 또 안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걸 열어보면 그런 현상을 만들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그런 현상을 만들어서 헤드 한 개가 터졌습니다. 물이 안 나와요. 그죠? 그러면 예, 경보 울려요, 안 울려요? 안 울리죠. 물이 나옵니다. 물이 나와요. 그러면 경보 울려요, 안 울려요? 울리죠. 그죠? 그래서 이 유수검지 장치의 기능 시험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 유수검지 장치는 저번에도 한번 얘기했나요? 예, 작동시험. 작동시험. 부작동시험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얼마로? 80리터 per min으로. 몇 분 이내에? 예, 1분 이내에 경보가 울려야 되는 거예요. 80리터 per 분이 아닌 뭐 70리터 per 분 이건 아니고요. 80리터 per 분 이상에서 1분 내에 경보가 울려야 된다고요. 자, 헤드 한 개가 개방됐어요. 80 이상 나와요, 안 나와요? 나옵니다. 헤드 한 개 개방되면 80 이상이 나오도록 설계가 됐어요. 그죠? 경보 울리겠죠? 그래서 이 말단 시험 밸브는 기능이 뭐예요? 유수검 장치의 기능 시험이에요. 방수압, 방수량 측정 시험이 아니라고요. 화재 안전 기준에 뭘 하기 위해서 가지배관 말단에 설치를 합니까? 뭘 하기 위해서? 시험 배관을 설치를 해요. 유수검 장치의 기능을 시험하기 위해서라고 정확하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방수압, 방수량을 측정할 필요가 없기 때문이다. 이게 또 답일 수도 있어요.